25, 26 시즌 일본 스키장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이제 스키 시즌이 진짜 마무리됐죠? 몸은 아쉬운데 마음은 벌써 다음 시즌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25, 26 시즌 일본 스키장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스키장은 정말 다양하고 매력적인 곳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선택장애 생깁니다. 지난 24, 25 시즌 일본 스키장 top 5를 여러분의 투표로 선정했는데 그 결과를 다시 말씀드리면 5위는 아삐, 4위는 카구라 나에바, 3위는 니세코, 2위는 시가고원, 그리고 1위는 아사히다케였습니다. 이렇게 선정할 수 있었던 것은 4곳의 권역별 5개 스키장 총 20곳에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곳을 선정한 결과입니다. 이번에는 선택지를 더 많이 추가하기 위해 나가노와 기후를 분리하였고 5개 권역 8곳씩 총 40곳을 선정해서 25, 26 시즌 투표를 열었습니다. 북해도는 니세코, 루슨츠, 후라노, 키로로, 카무이, 테이네, 토마무, 아사히다케 8곳이고 도호쿠는 아삐, 이와테고겐, 게토고겐, 하치만타이, 시즈쿠시, 타자와코, 자오, 자오에보시 8곳, 니가타는 카구라 나에바, 아라이, 유자와 고원, 묘코고원, 하카이산, 마이코, 조에치국제, 이와파라 8곳, 나가노는 하쿠바 밸리, 시가고원, 류우, 노자와 온센, 탄그란 마다라오, 주가다이라, 토카쿠시, 미네노하라 8곳, 마지막으로 군마, 기후, 후쿠시마 등 기타 지역에서는 메이호, 네코마 마운틴, 가와바, 시오바라 에델바이스, 가루이자와, 만자온센, 오쿠나 호타카, 가스야마 8곳 해서 총 40곳을 선정했습니다. 만약 한 곳만 갈 수 있다면 <laughs> 선택이 쉽지 않죠? 저는 개인적으로 다 가고 싶습니다. <laughs> 지난 시즌 14곳을 갔으니까 다음 시즌에도 15곳 이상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이 가고 싶은 스키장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가고 싶은 스키장을 그리고 그 이유를 간단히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다음 시즌 LT클럽 투어 계획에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LT클럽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투어 우선권, 무료 강습 등 다양한 이벤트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스키는 시즌이 끝나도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시즌 더 멋진 슬로프에서 만나기 위해 지금부터 함께 준비해요. 항상 여러분의 즐겁고 안전한 스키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